사장님 아버지도 내가 집에 들어가자마자 유니야 부르는 거야. 일단 거기서부터 감동. 내 이름을 기억하고 내 얼굴도 기억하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유니야, 저 얼굴을 보자 어때? 얼굴을 보자 하면서 나를 막 궁금해하면서 물어봐주는 거야. <laughs> 얼굴을 보자 유니야, 오랜만에 얼굴 보자. 잘 왔네 하면서 내 이름도 얼굴도 기억해줘서 너무 기뻤지.
역시다. 가는 곳마다.
그리고 이제 내가 케이크 집 중에서 제일 맛있는 케이크를 사갔어요. 7조각 정도 사가지고 가져갔어요. 그래서 다 같이 먹었는데 사장님도 처음에는 케이크가 잘 안 땡기는 그런 느낌이었거든? 아, 나 배부른데? 나 이제 안 들어가는데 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한 입 먹는 순간 유니야 맛있다. 유니야 이거 진짜 맛있다 하면서 리코도 먹으면서 유리선아 이거 완전 내 취향이야. 너무 맛있다 하면서 진짜 몇 분 만에 끝났어. 없어졌어. 사장님 아버지가 달콤한 걸 좋아한다 해서 사갔는데 다른 사람들도 잘 먹어주니까 좀 기분이 좋더라고. 그리고 내가 좀 맛차랄이라서 맛있는 걸 사가는 걸 이제 잘한단 말이죠. 이렇게 사람들이 맛있다 해주니까 더 기분이 좋네요. 또 이제 사장님 집에서 만든 김치가 엄청 맛있는 거야. 진짜 조금 식은 느낌인데 근데 조금 매콤한데 맛있어. 한국에서 먹는 김치 중 제일 맛있어.
유니.
그 간머니가 만들어준 김치 도토리가 제일 맛있었어. 그래서 어머니, 김치 얼마예요? 가져가고 싶어? 나 살게요. 얼마예요? 하면서 물어봤는데 그냥 줬어. 이 정도 팩 있는데 여기다가 담아서 줬거든. 그리고 만두도 이 정도 하는 팩에다가 내가 제일 많이 가져갔을걸?